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어제 S Twenty-two 시리즈 자급제 재입고랑 사전예약 기간이 연장될 수도 있다는 내용을 전해드렸었는데, 오늘은 다시 한번 재입고 관련 내용과 배송 관련해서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코로나 치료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고, 내일부터는 계속해서 전해드린 대로 S Twenty-two 울트라와 탭 에스 에잇 울트라 디테일한 리뷰 영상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어제 영상에서 재입고 관련 내용과 일 차 재고와 이 차 재고의 차이, 그리고 사전예약 개통기간 연장 관련해서 전해드렸으니 꼭 먼저 시청해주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영상 하루 쉬려고 했었는데 이건 진짜 중요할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자급제 모델 일 차 재고와 이 차 재고의 일정이 자세하게 확인이 됐는데 이월 십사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이전에 주문된 제품들은 이월 이십일일 순차 발송이 진행되므로 이는 일 차 재고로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월 십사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이후에 주문한 건 삼월 사일 이후에 순차 발송으로 이는 이 차 재고로 해당이 됩니다. 물론 이는 S Twenty-two 또는 S Twenty-two 플러스의 전 색상, 그리고 S Twenty-two 울트라의 블랙과 화이트, 그리고 그린 색상만 해당이 되며 S Twenty-two 울트라의 버건디 같은 경우 일 차, 이 차 분리 없이 이월 이십일일에 순차 발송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즉, 이 뜻은 삼월 사일 이후에 발송이 된다는 뜻인데, 또 어떻게 보면 사전예약자 개통기간 기존 일정 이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오일에서 최소 이 주 정도는 연장된다는 의미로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혜택 신청 기간도 연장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이렇게 되면 이십오일이었던 정식 출시 일정도 뒤로 밀려날 것으로 보이고요. 이는 온오프 둘 다 해당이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자세한 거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있으면 고정 댓글이나 커뮤니티 탭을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쿠팡이나 이러한 곳에서 S Twenty-two 울트라 이오육 모델 재고가 풀린 것처럼 보이지만 다 삼월 이후에 배송으로 표시가 되고 있으니 이 차 재고를 구매하시는 거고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전예약자 개통 기간이나 사전예약 사은품 신청 기간은 지난 Z 플립 쓰리, 폴드 쓰리에도 네 번 정도 연장이 됐었고, 심지어 S Twenty-one 시리즈에서도 두 번 정도 연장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S Twenty-two 울트라 오일이 모델에서 블랙과 화이트, 그린은 추가 입고 예정 없으므로 어쩌면 여기서 단종되는 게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도 듭니다. 추가 입고 예정이 없어도 아마 이번에 사전 예약이 끝나도 정식 출시할 때쯤 입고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만약 사전 예약 중에 주문하셔야 된다면 오일이 모델 같은 경우 자급제는 버건디를 주문하시거나 아니면 통신사 오일이 모델을 주문 넣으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이는 공식 색상 기준이고 단독 색상 같은 경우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이번에 스카이블루가 은근 꽤 인기가 많아서 최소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입고해줄 가능성은 있다만 이 또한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도 추가 입고 없으면 일 테라바이트는 더더욱 입고 예정이 없다는 뜻으로도 볼 수 있을 듯하고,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나 삼성닷컴 같은 경우 최소 물량이 조금씩 풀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삼성 네이버 카페 확인해보니까 일부 유저분들은 디지털 플라자에서 아직 버건디 제외 다른 에스 이십이 울트라 공식 색상의 오일이 모델도 주문 예약은 넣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제품 수령일은 넉넉 잡고 삼월 중순이나 그 이후에 받는 걸로 되어 있다는 내용이 제보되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이 정도로만 전해드리도록 하고, 내일은 에스 이십이 울트라나 탭 에스 에잇 울트라 간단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통신사 사전예약 관련 광고 하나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 광고 원치 않으시면 항상 말씀드린 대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해 주셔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에스 이십이 시리즈 통신사 사전예약 관련 광고도 항상 진행했던 우주폰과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재입고 상관없이 에스 이십이 시리즈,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 통신사 사전예약을 받고 있고, 사전예약자 순서대로 기기 배정 받아 순차적으로 기기 배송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주폰은 자급제 모델을 구매할 때 제공되는 사전예약 사은품을 포함해서 우주폰 특별 단독 사전예약 사은품으로 추가적으로 삼십만 원 기기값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선택 약정으로 할인까지 받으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기값 할인 원치 않으실 경우 대신해서 요금제에 따라 다르지만 갤럭시 워치 포 블루투스 모델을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추가 사은품으로 삼성 정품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와 포토후기 작성자 전원에게 증정되는 문화상품권 오천 원권도 제공받으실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사전예약 기간 내에 사전예약을 했는데 기기 배송이 늦어져서 사전예약 사은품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긴다면 우주폰 측에서 책임지고 부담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